안녕하세요. 특별한 부동산 이 대표입니다. 차량 진입이 가능한 곳이라면 전국 어디든 매물 촬영 접수받고 있습니다. 이 대표 오늘 나와 있는 곳 익산시 용안면 조용하고 한적한 단독주택을 소개하려 나와 있습니다. 해당 주택에 대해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토지 면적은 오백육십오 제곱미터로 약 백칠십일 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백육 제곱미터로 약 삼십이 평입니다. 주택 면적은 칠십팔 제곱미터로 약 이십사 평이고 창고 면적이 이십팔 제곱미터로 약 여덟 평입니다. 주 구조는 연화조이며 건축 연도는 구십사 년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이제 해당 주택은 연무 아이씨하고 익산시까지 차량으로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앞에 도로가 바로 접해져 있어서 뭐 답답하거나 그런 점은 전혀 없습니다. 앞에도 뻥 뚫려 있고요. 그리고 텃밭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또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 주차의 시골이다 보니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내부 상태는 아무래도 구십사 년에 건축이 되다 보니까 어, 내부 리모델링은 좀 필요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옥상은 방수 페인트를 좀 한번 다시 해야 될 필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부는 방 세 개, 거실, 화장실 하나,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방 같은 경우에는 시골 주택치고는 상당히 크게 좀 잘 구조 자체를 빼놓은 것 같습니다. 그럼 하늘 위에서 대략적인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 대표와 함께 익산시 용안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꼼꼼히 살펴보았는데요. 해당 매물 가격은 칠천만 원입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특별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가격 협상 또한 최선을 다하는 중개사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